생신 축하합니다. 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아버님의 생신 축하합니다. 같이 보세요. 같이. 같이.
오, 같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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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아, 축하드립니다. 썰걸로, 썰어.
뭐?
칼 있잖아요. 지금 여기 사진 찍고 있어, 비디오.
요거 빼야지.
빼. 진짜 빼물고.
아이씨, 이거 왜 안 찢어지냐?
응. 이거 빼라.
아, 이거 나도 그거는.
주라는 사진 찍으려면.
항상 하니까 안 되네.
잡아.
자, 케이크 커팅식 있겠습니다. 딴따라단. 자, 칼 끝에다가 살짝 묻히세요, 케이크를.
<laughs>
생크림을.
됐어.
됐다.
아버지 코에다가 살짝 묻혀주세요, 엄마가.
아따, 진짜.
그렇죠. 진하게 묻혀야지.
아,
그렇지. 아버지는 엄마한테.
걔를 가져야 가만히 있어. <laughs>
<laughs> 자, 됐습니다. 박수!
엄마, 저거 봐. 좋단다, 좋다게.